어떡해. 너무 떨리는데. 민주야, 나 떨린다. 민주야, 어서 와. 맞나? 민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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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민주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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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주야.
아,
안녕, 민주야. 민주야, 안녕.
아, 진정.
절로 갈까, 일단? 안녕, 반가워. <laughs> 너무 놀랐는데, 민주? 오늘, 이제 혜연이 만나러 온 게 아니라, 나 보러 온 거야. <laughs> 차에 잠깐 탈까?
아, 네.
어. 안녕. 이제 안녕. <laughs> 너무 놀랐어, 너무 놀랐어.
나 얼굴 못 보겠어요. 어떡하지? 나 지금 떨려서 다리가 막 부들부들 떨려.
진짜? 여기서 다 촬영하고 있었던 거야? 와, 나 진짜 웃겼겠다.
<laughs> 얼굴 봐야 되는데 너무 못 보겠어.
못 보겠어.
어떡해. 너가 좋은 추억이 됐으면 난 그걸로 너무 행복할 것 같아.
응. 그거 너무 좋아. 뭐.
반말해도 괜찮아? 편하게 그냥 그게 민주한테도 편할 것 같고 나도 그게 편하니까.
맞아, 맞아. 떨, 어, 아까 너무 미안해.
반가워. 다시 한번 악수 한번. 아니야, 진짜 내가 미안해. 놀라게 해가지고 내가 이 심장을 너무 벌컥벌컥하게 만든 게 아닌가 좀 걱정돼서.
아, 근데 진짜 놀라긴 했어, 갑자기.
그러니까 <laughs> 아예 몰랐으니까.
민주야! 이래가지고.
혜연이가 민주가 요즘 조금 힘들어 보이고 좀 지쳐 보인다고 하더라고. 내가 그냥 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.
어. 근데 오빠 여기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나한테 너무 충분한데?
진짜?
<laughs> 어, 완전. 지금 너무 좋아.
고마워.
예.
헤헤헤. 세븐틴 멤버들 중에 <laughs> 멤버들 중에 도겸이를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.
응, 응. 아, 어, 말해봐, 말해봐. <laughs> 맞아. 도겸이 제일 좋아.
도겸이 제일 좋아? 도겸이의 어떤 점이 제일 좋아? <laughs>
오빠 막 다정하게 나오잖아. 그 막 지금 대화하면서 약간 느낀 게 생각보다 더 다정해서,
진짜? 영상보다 여기 실제가 더 다정한 것 같아?
어, 그래서 떨려.
<laughs> 난 오늘 너의 수호천사가 될 거야.
아, 이거 진짜 나 마음 먹고 왔어. 너의 수호천사가 되려고.
진짜?
어.
와, 너무 감동이다. 운전 되게 잘한다.
아니야, 나 지금 진짜 떨려.
어, 진짜?
아니, 내가 혼자 운전을 하면은 그런 게 없거든?
어, 응.
좀, 그리고 이제 팬을 태우고 이제 운전하는 게 처음이잖아, 이제.
내가 있으니까. 어, 맞아.
그게 조금 좀 긴장이 솔직히 많이 되기는 해. 어, 괜히 실수하면 안 되니까.
아, 아니야, 편하게 해.
편하게, 나도 편하게 할게.
어,
카메라 엄청 좋아하는구나.
응, 사진 찍는 거 좋아.
좋아해.
영상 기자단 같은 걸 하고 있어가지고,
진짜 대단하다. 그렇게 대표로 하는 거잖아, 어쨌든. 학교 대표로. 멋있는데?
오빠는 최근에 재밌었던 거.
응. 재밌었던 거?
오빠도 말해줘.
나도 요즘 어떤 걸 하면 더 내가 좀 즐겁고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.
응, 응.
좀,
근데 나는 오빠가 뭔가 고민이 있으면은 좋은 방향으로 어쨌든 소화시키는 거 같아.
음, 음,
그냥 내가 봤을 땐 그렇거든? <laughs>
그런 것 같아. 약간, <laughs> 약간 내가 오늘 <laughs> 수고했어, 오늘도. <laughs> 도겸편 오고 이제 민주가 나와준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나는 요즘 좀 그런 걱정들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재밌어 하는 게 있다고 들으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.
도겸편. 진짜? 고마워.
음. 됐어.
네.
아, 이제 편하다. 아, 나 운전 때문에 좀 긴장했나 봐.
와, 아, 고생했어.
편해, 편해, 이제. 자, 민주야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카페에 왔는데, <laughs> 잠깐 뭐 좀 어디 좀 갔다 올게.
아,
뭐 좀 챙기러 가야 돼서. 짜잔. 민주를 위한 내가 도시락을 싸왔어.
진짜 직접 싸운 거야?
진짜 직접 쌌어.
우와.
내가 요리를 좀 오랜만에 하는 거여서 맛이 없을 수는 있지만 이거를 민주가 먹을 생각을 하니까 행복한 그런 기분이 좀 차올랐지, 만들면. 아, 진짜로.
진짜? 어, 진짜 감동이야.
어, 되게 좋았어. 불고기.
와, 진짜 감동이다.
불고기랑 계란말이와 밥.
응. 표정도 그린 거야?
<laughs> 스마일로.
응, 귀여워.
소세지 야채 볶음.
응.
그리고 이거는 참치랑 쌈장이랑 이렇게 볶아가지고 좀 매콤한 그런 주먹밥, 야채 쌈이랑 같이 먹을 수 있게.
아, 음,
오늘 밑반찬 같이 먹으면 되고.
음,
소고기 뭇국을 해봤는데 맛이 약간 이상해진 거야.
응. 아, 그래?
그래서 다시 무랑 고기랑 사와가지고 또 했어.
아,
약간 그 맛이 없는 거를 주고 싶지 않았거든.
아, 진짜.
그래서 말아줄게.
대박이야.
어. 하다 보니까 되게 뭐가 너무 많나?
아니야, 완전 좋아.
괜찮아?
어. 약간 명절상 같은데? <laughs> 엄청 가짓수가 많아서.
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아. <laughs> 먼저 먹어봐.
나 먼저 먹어도 돼?
너를 위한 도시락이니까.
오.
괜찮아?
아, 맛있다.
맛있어?
응.
오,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아, 맛있네. 계란말이도 맛있어?
응. 이거 너무 귀여워.
널 보는 내 모습이야. <laughs>
진짜 다 진짜 맛있다.
그래?
응.
다행이다. 진짜 좋다. 뿌듯해.
나 항상 오빠가 요리하는 거 방송에서 많이 보여주니까, 오, 진짜 맛있으려나?
음,
궁금하다 그랬거든. 근데
맛 없는데 맛있는 척 하는 거 아니야? 약간 이런 생각도 했지. 나였어도 그랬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. 아니, 그냥 맛이 궁금하다 이거야.
아, 그래?
근데 진짜 맛있어. 어, 좋아.
가게 하나 차릴까? <laughs> 어쨌든 여기 내가 오게 된 게 민주의 좀 고민이나 힘든 것들?
응,
그런 걸 좀 들어주러 온 거니까.
응, 응,
그러니까 얘기를 다 못한 것 같아가지고.
응. 나는, 평소에 뭔가 되게 열심히 하긴 하거든?
음,
근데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없는 느낌이야. 내가 즐기지 않아서.
음,
근데 뭔가 잘하려고 하는 거랑 동시에 뭔가 가벼운 마음가짐? 이런 게 두 개가 같이 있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.
음, 맞아.
내 생각에는.
음,
그래서 그냥 그거 균형 잡으려고 노력하는.
음. 솔직히 좀 어렵긴 해. 나도. 그게 좀, 난 항상 그런 것 같아. 내가 100% 뭔가 완벽히 준비가 됐을 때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있는데, 그게 아니면은 조금 두렵고 무섭기도 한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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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제 부석순이라는 팀이 되게 밝고 완전 재밌는 팀이잖아.
음.
근데 어떤 시기가 있었어. 내가 그냥 조금 다운되기도 하고 분위기와 이런 걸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거를 가지고 뭔가 내 마음이 상태가 그렇게 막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 막 이런 걱정도 하기도 했었는데 재밌었던 또 그런 기억이 많다 보니까 그런 마음 상태가 좀 가라앉았었던 것 같아.
아, 음, 음,
그런 건 이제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가는데 괜히 나는 이제 좀 쫄면서 시작을 하는 거지.
음, 어,
근데 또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좀 좋은 부분도 있기도 한 것 같아. 좀 걱정도 많고 좀 생각하는 것도 많다 보니까 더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것도 있고.
음, 준비를 차근차근 잘 할 수 있고. 근데 나는 팬으로서 봤을 때 오빠가 어쨌든 걱정을 많이 하고 하지만 항상 진짜 잘 해왔다고 생각해.
음, 음,
진짜. 나뿐만 아니라 아마 다 그렇게 생각할 거야.
음. 고마워, 민주야.
<laughs>
나도 사실 이런 말 들으면 너무 고맙다? 너무 고마운데 어떻게 반응해줘야 될지 모르는 그런 마음이 좀 있어. 근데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말해주는 게 너무 고마워. 내가 오늘 나온 거 아니지? 수고했어. <laughs> 그냥 나는 지금도 너무 좋아. 그냥 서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교감하는 것도 되게 좋고.
맞아.
사실 준비한 게 좀 하나 더 있어.
와, 진짜?
그것도 좋아했으면 좋겠다. 뭘까?
좀 묵직한데?
아, 약간 묵직해.
어. 아, 잘 안 열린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!
나 이거 못 쓸 것 같아, 나.
오늘 하루 동안 민주랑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였어. 민주한테도 오늘 이 시간이 뜻깊은 시간이었겠지?
네.
<laughs> 항상 건강만 하고 아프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으면서 나아가자, 민주야. 할 수 있다, 강민주! 겸이 오빠가.
아, 너무 고마워.
별 그렇게 대단한 내용은 아니야.
아니야, 너무 감동받았어.
<laughs> 울지 마. 소중히 잘 간직해줘. 그리고 이쁜 사진도 많이 찍고.
응.
사진 찍는 거 좋아하니까.
응. 안고 잘게.
<laughs> 뭔가 나도 좀 부끄럽다.
<laughs> 그치? 조금 부끄러울 것 같아.
좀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좋아. 너가 좋아하니까.
고마워.
고마워. 조심히 가고.
어.
어. 주먹. 이거. <laughs> 조심히 가고.
어.
이것도 가져가서 이따 배고프면 또 먹고.
맞아.
데워 먹어야 돼. 조심히 가. 안녕.